우리 안에는 늘 속삭이는 목소리가 있죠. 넌 부족해, 넌 실패했어, 넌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성경에도 그런 이름들이 등장해요. 바로 아수바 버림받은 자, 그리고 세마마 황무지라는 이름이었죠. 모든 것을 잃고 폐허 속에서 자신의 존재 자체가 저주라고 느꼈던 사람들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옛 이름을 폐기하고 완전히 새로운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담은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이름을요. 그 이름은 바로 헵시바입니다. 그 뜻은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예요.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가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나의 기쁨이야 라는 선언이죠. 이건 우리의 자격이나 노력에 대한 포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사랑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헵시바라는 이름은 우리를 향한 세상의 모든 평가와 우리 스스로를 향한 정죄를 멈추게 하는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기쁨 어린 시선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세상이 당신에게 어떤 이름을 붙여주든 당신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진다면 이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세요. 그분은 당신을 헵시바 나의 기쁨이라고 부르십니다. 오늘의 짧은 성경 지식.